일본 사람들은 저렇게 자리를 서로 돌아가면서 지키는데 우리는 <laughs> 한국 사람들은 아시죠? 다 놔두고 가는 거. 다 놔두고 가서 둘이 같이 가서 주문하고 왔어. 너무 겁없는 관광객. 生ビール와 레몬 사와인데 low alcohol로 주문했어요.
Low alcohol, premium malt. 한번 하시죠. 오늘 진짜 고생 너무 많으셨어요.
너무 고생하셨어요. 너무 고생하셨어요.
이게 너무 고생하셨어요.
사랑해, 오빠. 아,
아, 진짜 맛있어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네, 한 입 먹어볼게요. 네, 오빠의 한 모금.
우리 거기 어디야? 공항 진짜 맛있죠.
오! 여러분, 저 맥주 못 먹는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
야, 공항에서 먹었던 그 맥주는
이거의 10분의 1도 안 돼.
그렇네.
이거 완전 왜 이렇게 거품이 고소해?
저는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감사합니다. 아, 전어랑, 아, 전갱이랑 같이 나왔어요.
정갱이. 아, 왔다!
감사합니다.
아리가또.
하셔보자.
저희가 제일 기다렸던 시메마고 이게 가장 먹고 싶었던 참치 마키입니다. 오!
저는 셀프 와사비테를 해서 먹고 있습니다.
네. <laughs> 셀프 와사비세요.
고추냉이 엄청 좋아하거든요.
많이 드세요. 아리가또.
감사합니다. 끝이지?
맛있는데? 진짜 밥이 맛있어.
이게 샤키샤키샤키? 뭐야?
새끼새끼 하자.
밥이 있어요.
오! 밥이랑 이렇게 먹는 건가 봐.
저는 뭐라 그러죠? 이 생계란을 잘 먹거든요.
저도요.
근데 싫어하는 사람들은 엄청 싫어하더라고요.
그 스푼 없이 이걸 어떻게 먹어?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이거 디저트 스푼을 주셨네. 이거 에비 세븐인데 이거 굉장히 추천하시는 메뉴였거든요. 한번 먹어볼게요. 꼭 먹으라고 했던 메뉴. 오, 분위기 너무 좋아. 내가 원했던 초밥집 분위기.
일본 다찌?
일본 다찌에다가 저렇게 막 여러분들이 막 그런 막 오래 막 환영해주는 느낌.
네. 막 팍팍 해주시는 분들.
근데 왜 한국에 이게 없을까요?
저 이거 진짜 미쳤어요. 미쳤어요. 너무 맛있어요. 이거 너무 맛있어. 노란자가 그냥 노란자가 아니야.
아, 좀 그런 겁니까?
뭔가,
뭐든?
노란자가 그거 아니야? 유황생제 <laughs> 뭐 계란 이런 거? 여러분 여기 진짜 맛있어요. 근데 제가 리뷰를 50개 봤는데 그 중에 하나가 와사비 테러가 있다라고 글을 올렸어요. 그런데 저희는 진짜 지금까지는 너무 맛있어요.
없어요.
이게 한국인이 추천하는 두 번째 베스트 메뉴였거든요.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맛있어. 전갱이. 요거는 모양이 좀 맛있어 보여서 시켰어요. 이거 굉장히 맛있는데?
지혜야.
생강이 올라와서 맛있어. 그리고 하나도 안 비려 이거 먹었는데. 10분 남았어. 우리 더 시킬까? 생각에.
제일 오래 걸리는 거 시켜야 되잖아.
리얼 알코올을 주문할 걸 그랬나봐.
이거 로우 알코올이야, 5도야.
그러니까. 이거 나 오늘 힘들어서 취하지도 않네.
5도 정도면 더한 거 아닙니까?
맛있어. 약간 뭐랄까, 입이 깔끔해지는 느낌이랄까? 여기에 오시면 이거 에비 세븐 꼭 드세요.
진짜 맛있어요.
에비 세븐 진짜 꼭 드세요. 정말 맛있어요. 응? 노른자도 그냥 노른자가 아닌 것 같아요.
유정란, 유정란. 무정란, 유정란, 뭐 그런 거.
와, 새우 미쳤어. 진짜 새우 미쳤어. 저희가 어쨌든 한국 블로그나 유튜브를 보고 오잖아요. 그러면 좀 실망하는 경우가 있는데
많지, 실망하는 거.
정말 여기는 나 진짜 여기 인생 스시집일 것 같아. 우리가 또 오늘 힘들기도 했어.
엄청 힘들었죠, 오늘.
밤 10시에 거의 저녁을 먹는 거니까 힘들지. 그렇지만 정말 너무 맛있어요. 행복합니다. 여기 되게 내 마음에 들었어. 일본 스타일로 이렇게. 아, 나 이거 진짜 외국에선 있을 수 없는 일인데. 카메라랑 이런 거. 카메라 거기 있지?
그렇죠. 있어요.
카메라랑 다 놔두고 쇼핑몰에서 돌아다니면서 밥 시키기. 둘이서 테이블을 비워두고. 저희가 주문한, 제가 이런 거 먹어보고 싶었거든요. 일본에서 먹는 덮밥, 스테이크 덮밥. 고기가 아주 맛있어 보여요. 그리고 우동. 이거는 주문하는 게 너무나도 재밌었어요. 근데 이 그릇을 뜨겁게 해주셔서 못 들겠습니다. 오빠 들어주세요. 그릇을 이렇게 막 뜨거운 물에서 꺼내시더라고. 그리고 튀김도 가져왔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드세요. 스테이크 덮밥집에서 준 스프. 이것도 맛있다. 일본 맛이야. 일본 특유의 그 간장의 달짝지근 맛. 오빠, 우동을 좀 먼저 드세요. 뜨거울 때. 제가 또 뜨거운 걸 잘 못 먹으니까요. 양보하겠습니다. 맛있어. 우리 이렇게 해갖고 하나에 10,000원, 10,000원?
네, 2만 원이에요, 딱.
딱 2만 원이에요. 근데 뭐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아요. 한국에서도 요즘 점심 한 끼 다 10,000원, 10,000원 하잖아요. 고기 맛있어.
이거 잘 시켰어요. 맛있어요.
맛있어요?
우동 맛있어요.
인기 많아요. 이것도 맛있어요, 오빠. 오, 이거 고기 진짜 맛있어. 얼른 한 입 먹어봐.
네.
숟가락에다 이렇게 해서 한 입 줄까?
아니요, 제가 먹을게요.
거부합니다. 저의 친절을. 이거 저는 새우튀김을 먹어보겠습니다. 일본 새우튀김. 어머, 다 흘리네. 고기 괜찮다.
괜찮네요, 진짜. 이렇게 와서 먹기.
보통 푸드코트는 음식이 좀 맛이 없잖아.
계란 노른자에 터트리세요.
터트립니다.
네.
이거 스테이크 덮밥인 거야, 이름이?
네.
일본이 노란자가 맛있네.
일본은 진짜로 <laughs> 유정란을 쓰는 건지 모르겠는데,
일본이 노른자 맛집이야.
노른자가 참 맛있어요.
일본 사람들은 <laughs> 저렇게 자리를 서로 돌아가면서 지키는데 우리는 <laughs> 한국 사람들은 아시죠? 다 놔두고 가는 거. 다 놔두고 가서 둘이 같이 가서 주문하고 왔어. 너무 겁없는 관광객.
한번 이제 혼나야 되는데.
없어졌어, 카메라! <laughs> 이것도 맛있어? 여기 이게 우엉.
맛있어요, 우엉이.
우엉을 튀겼어요. 우엉을 엄청 많이 주세요. 이거는 푸른 우동, 우엉. 엄청 뜨거워.
지금도 뜨거워요?
맛있다.
오빠는 이렇게 튀김이 이렇게 뿌는 거 싫어하시잖아요.
싫어해요, 저는. 육진 거 싫어해요.
근데 전 원래 일본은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덴푸라 우동은. 면을 먹어보겠습니다. 뜨거울 것 같아요. 그릇을 너무 뜨겁게 해주셔서 우동 맛있다.
맛있어요.
기본에 충실한데 맛있어.
네.
이치란 본점에 도착했습니다. 거의 10시가 다 됐거든요. 그런데 24시간 운영한다고 해서 가서 먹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낮에는 기다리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기다리기 힘든데 지금은 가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기대돼. 맥주를 주문했었네요. 그래서 이거 500 몇 엔이었나?
580엔이요.
아, 680엔은 계란인데 이걸 왜 시켰지 했는데 주문했습니다. 바로 맥주입니다. 라멘 and 비루. 파를 추가했어요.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근데 130원이어서 이 정도 나와야 해요.
아, 그래요?
저는 파를 좋아해서 많이 넣겠습니다.
네, 많이 주세요. 이치란 라멘을 먹어보겠습니다. 맥주 한 잔 시켰어요. 오빠가 이거 예전에 가족들이 후쿠오카 놀러와가지고 인스턴트 라면으로 이게 이치란 라면이 있잖아요. 그거를 가족들이 사가지고 갔는데 그걸 너무 맛있게 먹었대요. 그런데 이게 훨씬 더 맛있대요. 고기 육향이 더 살아있는 맛이고요. 오빠가 근데 담백한 맛 시켰잖아. 그런데도 그래? 저는 기본 맛으로 시켰거든요. 저도 한번 먹어볼게요. 먼저 맥주 한 잔. 시원해.
김치 안 나오냐?
<laughs> 김치 안 나오냐 금지. 맛있어.
맛있어요.
맛있어요. 계란 안 넣어도 되네.
계란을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요? 맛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오사카에서 먹었던 그 맛 그대로예요. 근데 여기가 본점이라고 하니까 여기가 더 맛있겠죠, 아마? 힘들었던 게 좀 약간 내려가는 느낌이야. 약간 먹는 걸로 치료받는 느낌이 이런.
네.
저희는 초밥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역을 뚫고 가라고 지도에서 알려주고 있습니다.
아니, 지도들이 엄청 이렇게 알려주더라고요.
지도가 자꾸 건물을 뚫으라고 알려주고 있어요. 저희는 보통 그런데 건물로 들어가면 꼭 길을 헤매. 그래도 여기 조금 그늘로 가서 시원해서 다행이다.
오, 아까 엄청 더웠어요, 진짜.
오빠는 지금 <laughs> 나오자마자 5분 안에 옷이 다 젖었어. 사진 찍느라고 맥주 거품이 다 없어졌어요. 맥주 한잔 하겠습니다.
이거 맛은 괜찮아. 국 괜찮네요.
예.
칼국수 맛있겠는데요?
칼국수 맛있을 것 같아요.
<laughs> 이거 오빠가 주문한 칼국수예요. 이거 위에서 좀 잡아주세요. 오케이. 냄새 좋은데? 사고 칠 뻔했어.
간장이죠. 와, 묻었어, 오케이? 빨리 닦아. 지워지겠어? 아, 얼룩 졌어.
간장으로 먹었습니다. 간장으로 옷을 먹었습니다.
뭐 하다가 한 거야?
이거 이렇게 하면 이거 차를 이렇게 하다가 여기 다. 괜찮아, 어쩔 수 없지 뭐. 빨면 되지 뭐.
간장 안 지워질 건데, 이거?
괜찮아. 빨면 되지 뭐.
이런 모습은 messinona가 굉장히 쿨해.
옷이야 또 사면 되지.
앞장 무너지는 소리 들린다.
<laughs> 아, 옷이 소중해, 내가 소중해. 맛있게 먹겠습니다. 드셔보세요. 오빠 좋아하는 찐새우 드세요.
잘 먹겠습니다.
저는 요건 오빠 안 좋아할 것 같아서 제가 먹겠습니다. 참치, 차무치. 이거 와사비 많이 줘서 와사비 오케이라고 한 건가?
어떠세요?
맛있는데 밥이 좀 많아. 밥이 많다는 말은 무슨 말인지 알 것 같아.
아,
남자분들은 좋아할 것 같아요. 남자분들은 항상 초밥 먹으면 그 양이 적다고 생각하잖아. 근데 여기는 좀 가성비다. 한 시간씩 기다릴 맛은 아닌 것 같아. 비교해보겠습니다. 일단 마켓 사이즈가 <laughs> 거기랑 차원이 틀려.
그렇죠.
나쁘진 않아. 맛은 나쁘지 않아요. 그럼 여기가 평균이라면 거기는 맛있는 집이야.
그렇네요.
여기는 평균적인 맛집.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우니. 맛있어. 잠깐만. 여기를 먼저 먹었으면 좋았을 거야.
그렇죠. 맛있는 데 먼저 먹으니까, 그죠?
근데 일본 초밥집 진짜 빨리 나와서 좋다. 음식이.
다 만들어 놓은 거 아닙니까?
아니요, 막 만드시잖아.
맛있어요.
초밥 만드시는 분이 지금 5분이 계셔. 국수를 하나도 안 들어갈 것 같아. 분위기가 좋네요. 맛있네, 이거.
맛있어요.
와규 무슨 초밥인데 맛있어요.
계란말이는 제 거예요.
네, 저희는 초밥 시키면은 오빠가 좋아하는 것도 있어요. 계란말이, 찐새우.
흰새우,
이런 걸 오빠가 먹고 나머지는 제가 먹습니다.
연어.
맞아. 고로케인데 고로케 한번 먹어볼게요. 제가 먹어보고 싶어서 시켰습니다. 크림 고로케. 튀김 고로케. 남의 걸 시키네. 고로케. 게살 고로케거든요. 근데 이 케찹이랑은 잘 어울리는지 모르겠어. 오빠는 그래도 케찹을 좋아하니까 케찹 많이 묻혀줘야 되겠지? 케찹을 안 하고 먹는 게 나는 더 맛있을 것 같기도 한데 먹어보세요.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게살 맛이 확 나지?
네.
맛있어요. 칼국수. 국물이 아주 끝내줘요.
네, 진합니다.
당면. 오, 맛있는데? 이거 맛있어요. 게살 고로케. 게살을 정말 넣었다. 오양맛살을 넣지 않고 게살을 넣었다.
중요하죠?
오빠, 한 개 내가 소원이니까 먹어.
하나 더 먹어요. 주세요.
아니, 그럼 두 개 안 시켰지.
주세요. <clears throat>
먹어, 제발 좀.
이런 데 와서 아니면 언제 먹습니까?
맨날 먹는 건데 뭐. 나 맨날 먹어.
그렇긴 하네요.
<laughs> 점심 세트로 두 개 시켰다면 가성비 맛집은 맞는데 우리는 솔직히 시킨 거는 많이 시켰잖아. 우리는 좀 가성비스럽게 먹진 않았지.